할 때도 선처럼 보이지 않으려면 어떻게 한다 그랬죠? 강약, 강약. 찍어주고 풀어주고 찍어주고 찍어주고 풀어주고 찍어주고 이런 식으로 이게 만진다는 생각하면서 이렇게 다듬어주는 거죠. 튀는 건 좀 옮겨주고요. 이런 식으로 입체가 완성이 됐습니다. 더 해주면 더 할 수는 있어요. 네, 이런 식으로 정육면체 완성을 해보았습니다. 안녕하세요. 그림을 쉽고 재밌게 알려드리는 채널 유튜브 그림학교의 제이쌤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요, 그림의 제일 기본이 되는 상자 그리기, 그러니까 전문 용어로는 좀 입방체, 네, 내면이 여섯 면이 <laughs> 직사각형으로 되어 있는 입체의 기본이죠. 그거를 설명을 하면서 입체에 대한 이해를 정확하게 알려드리는 시간을